자, 사도 요한이 평소에 예수님을 모시고 3년 동안 따라다니면서 예수님과 대화도 하고 예수님의 품에 안기기도 했는데, 이제 이 밧모섬에서 본 예수님은 완전히 자기가 본 예수님 모습하고 달랐죠. 그래서 이제 발에 걸리는 옷을 입으시고 가슴에 금띠를 띠고 머리와 털이 희기가 흰 양털 같고 눈은 불꽃 같고 발은 풀무에 단련한 주석 같고 그리고 음성은 많은 물소리 같다. 이제 시간까지 그것까지 했는데, 오늘은 그 오른손에 일곱 별이 있다. 일곱 별이 있다. 그래 16절에 보면은 그 오른손에 일곱 별이 있다 그랬죠. 그래서 <clears throat> 그 이제 하나님께서는 하나님께 독단적으로 일하시는 것이 아니고 주의 종들을 세워서 주의 종들과 함께 하나님께서는 역사를 하는 것을 보여주는 것이다. 그래서 이 별은 이제 20절에 주의 사자라 그랬잖아요. 오른손에 일곱 별의 비밀인데 일곱 별은 일곱 교회 사자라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예수님께서 이제 마지막 때 교회 사자들의 손을 잡고 이제 역사를 하신다. 그래서 이제 마지막 하나님께서 예수님께서 심판의 권세를 가지고 심판을 하시는데 혼자서 하시는 것이 아니라 사자들과 함께 하시겠다. 이제 이런 뜻을 가지고 있죠. 자, 우리 계시록 17장 14절도 보면은 저희가 어린 양으로 더불어
저희가 어린 양으로 더불어 싸우려니와 어린 양은 만주의 주시요 만왕의 왕이심으로 저희를 이기실 터이요 또 그와 함께 있는 자들 곧 부르심을 입고 빼내심을 얻고 진실한 자들은 이기리로다.
네.
아멘.
그 이제 어린 양 만왕의 왕 만주의 주가 계시는데 근데 이제 혼자서 계시는 것이 아니고 부르심을 입고 빼내심을 얻고 진실한 자들과 같이 하는 거죠. 그러니까 예수님도 이기시는데 이 부르심을 받고 빼내심을 얻는 이 사자들과 같이 이제 짐승과 더불어 싸워가지고 승리를 한다. 이제. 그래서 이제 오른손에 별을 잡았다는 그 별이 바로 이 부르심을 입고 빼내심을 얻고 진실한 이 사람들 말이에요. 이제 어린 양과 같이 <clears throat> 사역을 할 수 있는 사역자들을 하나님께서 불러가지고 택해서 이제 쓰시는데, 그런데 이제 이 사역자들이 사람들이 볼 때 굉장한 사람들이 아니고, 자, 이사야서 41장 8절에서부터 한번 보겠습니다. 시작. 그러나 나의 종 너
이스라엘아, 나의 택한 야곱아, 나의 벗 아브라함의 자손아, 끝에서부터 너를 붙들며 땅 모퉁이에서부터 너를 부르고 네게 이르기를 너는 나의 종이라.
내가 땅
내가 너를 택하고 실어버리지 아니하였다 하였노라.
예.
아멘.
동방 땅 끝에 있는 야곱을 불러가지고, 예. 그래서 이제 하나님께서 그 손을 붙들고 택하고 붙들고 실어버리지 않고 쓰시겠다 그거죠. 예, 그다음
두려워 말라, 내가 너와 함께 함이니라. 놀라지 말라, 나는 네 하나님이 됨이니라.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참으로 너를 도와주리라. 참으로 나의 의로운 오른손으로 너를 붙들리라.
네.
아멘.
하나님 의로운 오른손으로 붙들겠다는 거죠. 네. 그러니까 이제 하나님께서 동방 땅끝에 있는 야곱을 불러가지고 하나님의 오른손으로 붙들고 사역을 하시겠다는 거죠. 자, 그러니까 이제 하나님과 함께 일하는 동역자. 자, 고린도전서 3장 5절에서 한번 보겠습니다. 아, 이건 이제 초림 때, 초림 때 시작. 그런즉
아볼로는 무엇이며 바울은 무엇이뇨? 저희는 주께서 각각 주신 대로 너희로 하여금 믿게 한 사역자들이니라. 나는 심었고 아볼로는 물을 주었으되 오직 하나님은 자라나게 하셨나니.
네, 이게 이제 같이 하는 거죠. 이제 아볼로는 심고 나는 심고, 그리고 나는이라는 게 이제 바울은 씨를 뿌려가지고 복음을 심었는데, 복음을 심어놓았다고 되는 게 아니라 물을 주는 사람도 있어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아볼로는 이제 물을 주고, 그러면 심고 물 줬다고 되는 게 아니라 그 싹이 나고 자라게 하고 열매 맺게 하시는 건 또 하나님이 하시는 거죠.
그러니까 이제 같은 동역자라는 거죠. 그다음 그런즉
그런즉 심는 이나 물 주는 이는 아무것도 아니로되 오직 자라나게 하시는 하나님뿐이니라.
예, 심는 이와 물 주는 이가
심는 이와 물 주는 이가 일반이나 각각 자기의 일하는 대로 자기의 상을 받으리라.
예, 일하는 대로 상을 받죠. 그다음
우리는 하나님의 동역자들이요 너희는 하나님의 밭이요 하나님의 집이니라.
예, 하나님의 동역자죠.
아멘.
<laughs> 그러니까 이제 하나님이 능력이 있고 권세가 있고 무소불능하시지만은 사자들을 통해 가지고 같이 일을 하시는 거죠. 그래서 동역자라는 거죠. 하나님께서 직접 씨를 심고 물을 주고 하는 게 아니고 사람을 통해서 씨를 심게 하고, 그러니까 이제 사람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와서 이제 예수 믿으라고 전하잖아요. 하나님이 하실 바에는 우리가 필요 없잖아요. 세상 사람들아 다 예수 믿어라. 뭐 하나님 말씀 한마디면 모두 세상 다 믿을까요? 말씀 한마디면 천지가 일제히 선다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 말씀 한마디면 다 믿을 텐데 뭐 때문에 사도들을 세우고 제자들 세우고 선지자들 세우고 이렇게 해가지고 그들이 맞아 죽게 하고 멸시천대받게 하고 이렇게 하실 필요가 없잖아요. 하나님 직접 혼자 다 하면 된대. 그러니까 이제 하나님께서 혼자서 다 하시는 것이 아니라 이런 사역자들을 세워가지고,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모세도 하나님께서 세워가지고 역사를 하시는 거죠. 하나님께서 야, 이 바로왕아 내 백성 놔라 하고 바로왕 쳐 죽여버든지 뭐 이렇게 하면 간단하게 되는 거예요. 근데 모세를 보내가지고 뭐 10가지 재앙을 내리게 하고 뭐 이래가지고 인도하게 하시고, 그리고 또 뭐 홍해가 갈라지게 하시고 뭐 광야에서 또 만나를 내리시고, 이런 게 다 하나님의 종들을 세워가지고 하나님의 역사를 하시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이제 사자들의 그 손을 붙들고 역사한다는 걸 우리가 알 수가 있는 거죠. 예. 그다음 다시 본문으로 들어가서 보면은, 그 다음에는 사자들을 붙들고 있는 분이 어떻게 보여요? 16절. 자, 그 오른손에 일곱 별이 있고,
그 입에서 좌우의 날선검이 나오고 그 얼굴은 해가 힘있게 비치는 것 같더라.
네.
아멘.
그리고 이제 사자들을 붙들고 있는 게 보이면서 그 붙들고 계시는 분의 입에서 좌우의 날선 금이 나오더라는 거죠. <laughs> 그러니까 이게 <laughs> 좌우로 날선 금. 그 이제 우리는 뭐 뭔지 알겠죠? 자, 우리 히브리서 4장 12절 한번 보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살았고,
하나님의 말씀은 살았고 운동력이 있어 좌우의 날선 어떤 금보다 예리하여 혼과 영과 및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개기까지 하며 또 마음의 생각과 뜻을 감찰하나니.
네.
아멘.
<clears throat> 근데 이 말씀의 뜻을 잘 알아야 돼요. 자, 그럼 여기에서 말씀하시는 거는 하나님 말씀은 예리한 검이 아니고 좌우로 날쌘 검인데, 그 예리한 검보다 더, 그 좌우로 날쌘 검은 더 예리하다 하는 거는 거짓을 말하는 것이 아니고, 세상 검이, 전쟁하는 검이 좌우로 날쌘 검이 있잖아요. 그러니 그런 검보다 더 예리하다. 왜 예리하냐 하면은 그 다음에 설명이 나와 있잖아요. 자, 뭐 합니까? 그 예리해서 뭐예요? 혼과 영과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개. 그러면 세상에 좌우로 날쌘 검이 혼과 영과 관절 찔러 쪼개요? 몸뚱어리는 쪼갤 수 있지만은 영과 혼과 골수는 못 쪼개는 거죠. 그리고 하나님 말씀은 세상에 사람들 막 이리 쪼개고 저리 쪼개고 막 사람을 이리 죽이고 저리 죽이고 하는 그런 검보다 더 예리해가지고 우리의 혼도 영도 관절도 다 찔러 쪼갤 수 있는 그런 능력이 있는 말씀이다. 그 말이죠. 그것을 이제 더 예리하다고 설명하는 거죠. 그러니까 이런 말씀을 왜 내가 자주 하느냐 하면은 자칫 잘못하면은 이 말씀이 마귀 소리니 뭐 이 딴 소리니 하는 이런 사람들이 나온다 이 말이에요. 그러니까 우리는 좌우로 날쌘 검이라고 해도 하나님의 말씀이고, 여기 히브리서 더 예리하다 해도 하나님의 말씀이고, 그러니까 이 하나님의 말씀을 예수님이 가지신 거죠. 그러니까 이제 예수님이 하나님 말씀을 가지신 것이 뭐냐면은 하나님께서 아들에게 말씀을 주셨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아들에게 말씀을 주신 그 말씀이 이제는 우리의 혼도 영도 관절도 모든 것을 찔러 쪼갤 수 있고 우리를 심판할 수 있는 그런 하나님의 검이다 이 말이죠. 좌우로 날쌘 검. 그러니까 이제 우리 주님이 오셔서 심판할 때 보면은 좌우로 날쌘 검을 가지고 심판하시잖아요. 계시록 19장 가서 보세요. 11절에서 보면은 예수님이 백마를 타고 오셔가지고 심판을 하시는데, 시작.
또 내가 하늘이 열린 것을 보니 보라, 백마와 탄 자가 있으니 그 이름은 충신과 진실이라.
그가 공의로 심판하며 싸우더라.
그 눈이
그 눈이 불꽃 같고 그 머리에 많은 면류관이 있고 또 이름 쓴 것이 하나가 있으니 자기밖에 아는 자가 없고 또 그가 피 뿌린 옷을 입었는데 그 이름은 하나님의 말씀이라 칭하더라.
그가
하늘에 있는 군대들이 희고 깨끗한 세마포를 입고 백마를 타고 그를 따르더라.
하늘에 그 입에서 이양검이 나오니,
그의 입에서 이양검이 나오니 그것으로 만국을 치겠고 친히 저희를 철장으로 다스리며 또 친히 하나님 곧 전능하신 이의 맹렬한 진노의 포도주틀을 밟겠고.
네, 입에서 이양검이 나오죠.
아멘.
그 다음,
그 옷과 그 다리에 이름 쓴 것이 있으니 만왕의 왕이요 만주의 주라 하였나더라.
네, 그래서 이제 그 입에서 이양검이라는 좌우로 날선 검이 나오는 거죠.
아멘.
20절에 가서 보세요. 시작.
짐승이 잡히고 그 앞에서 이적을 행하던 거짓 선지자도 함께 잡혔으니 이는 짐승의 표를 받고 그의 우상에게 경배하던 자들을 이적으로 미혹하던 자라.
짐승이 잡히고
이 둘이 산채로 유황불 붙는 못에 던지우고 그 나머지는 말탄 자의 입으로 나오는 금의 죽음에 모든 새가 그 고기로 배불리우더라.
그 나머지, 예, 입에서 나오는 검으로 죽임을 당하죠.
아멘.
예, 이것이 이제 날선 검, 좌우로 날선 검, 심판의 말씀을 말하는 거죠. 그러니까 실제적으로 이제 이렇게 막 입에서 막 불이 나가고 막 검이 나가고 하는 것도 있지만은 이 말씀 자체가 심판의 권세라는 거죠. 말씀 자체가. 그러니까 우리가 이 말씀을 들으면 구원을 받고 말씀을 배반하면은 심판을 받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예수님 오셔서 막 입을 가지고 막 이놈들 이놈들 하고 쳐 죽이는 것이, 그것이 이제 이 좌우로 날선 검을 가지고 막 이 사람도 치고 막 저 사람도 치고 치는 것 같이 되어 있지만, 그 말씀을 우리가 안 받아들이고 그 말씀을 우리가 안 믿으면 그 말씀 자체가 우리를 심판해 버리는 거죠. 자, 요한복음 12장 한번 보세요. 48절 시작.
나를 저버리고 내 말을 받지 아니하는 자를 심판하리가 있으니 곧 나의 한 그 말이 마지막 날에 저를 심판하리라.
자, 말이 심판한다 그랬죠?
아멘.
예, 그러니까 이제 주님 말씀을 안 받아들이면 그 말씀이 마지막 날에 심판해 버린다는 거죠. 그러니까 뭐 입에서 날쌘 검이 나간다니까 뭐 어떤 칼이 막 싹 나가가지고 목을 막 쳐 죽이고 이렇게 하는 것이 이렇게 그 상상을 할 수가 있지만, 결국은 이제 예수님이 하신 그 말씀을 통해서 그 말씀을 안 받으면 그 말씀에 대해서 심판을 받는다는 거죠.
그 말씀이 어떤 말이죠? 그 다음.
내가 내 자의로 말한 것이 아니요 나를 보내신 아버지께서 나의 말할 것과 이를 것을 친히 명령하여 주셨으니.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자의로 한 것이 아니고 명령 받았다고 말이죠.
네.
그 다음.
나는 그의 명령이 영생인 줄 아노라. 그러므로 나의 이르는 것은 내 아버지께서 내게 말씀하신 그대로 이르노라 하시니라.
네.
아멘.
그리고 이제 이 말씀을 받으면 영생이다. 그게 안 받으면 심판이다. 이렇게 딱 명확하게 되어 있는 거죠. 그러니까 이제 좌우로 날쌘 검이 나온다. 입에서 불이 나간다. 입에서 막 기운이 나간다. 그러니까 막 무슨 예수님 오셔가지고 막 씩씩 하면서 막 이렇게 막 심판하는 까지 되어 있지만 이 말씀에 벌써 심판을 해보는 거죠. 그러니까 이 말씀을 받아들이면 영생을 얻고 말씀을 안 받아들이면 이 말씀에 따라서 심판을 받게 된다. 예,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바르게 우리가 깨닫고 바르게 알아들어야 된다 이거죠. 예, 그걸 잘 모르게 되면은 그러면 결국 가서는 그 말씀대로 이제 심판을 받게 되는데, 이 초림의 예수님의 말씀은 이렇게 좌우로 날쌘 검이 아니고 은혜스러운 <laughs> 말씀이에요. 은혜스러운 말씀. 자, 누가복음 4장 20절에서 한번 보겠습니다. 시작.
책을 덮어 그 맡은 자에게 주시고 앉으시니 회당에 있는 자들이 다 주목하여 보더라.
예.
이에 예수께서 저희에게 말씀하시되 이 글이 오늘날 너희 귀에 응하였느니라 하시니 저희가 다 그를 증거하고 그 입으로 나오는 바 은혜로운 말을 기이 여겨 가로되 이 사람이 요셉의 아들이 아니냐.
저희가 네.
예수께서
자, 22절에 보면은 저희가 다 그를 증거하고 그 입으로, 입에서 나왔죠? 입으로 나오는 바 은혜로운 말을 기이 여겼다. 그 이제 초림의 예수님은 무슨 날쌘 검, 막 심판의 말씀 이런 게 아니고 은혜로운 말씀. 그것이 이제 2000년 동안 은혜의 복음 아닙니까? 은혜의 복음. 그리고 은혜의 복음을 우리가 지금 받아가지고 우리가 지금 하나님을 믿고 예수를 믿고 이렇게 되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제 이 초림의 말씀은 심판의 말씀이 아니에요. 이걸 반대하고 배반하고 쫓아내고 그래도 심판받는 게 아니고 언젠가는 그들도 회개하고 돌아올 기회를 얼마든지 주는 거예요. 그런데 이제 마지막 때는 이 말씀을 배반하고 이 말씀을 거역해 버리면 돌아올 수 있는 기회가 없어지는 거죠. 그러니까 이제 은혜의 말씀과 이 심판의 말씀을 우리가 구별할 줄 알아야 되나 봐요. 그러니까 이제 초림은 주님이 하신 말씀이 아주 은혜로운 말. 그러니까 심지어는 예수님을 쫓아내고 이렇게 해도 그들을 심판 안 받잖아요. 예.
그 말씀이 예수님께서 이 말씀이 너희들에게 은혜해졌다. 그러니까 이제 이 사람들이 이게 분명히 메시아가 와서 이루시는 말씀인데 이 저분은 요셉의 집 아들인데 이해가 잘 안 되는 거죠. 네, 그러니까 예수님이 뭐라 그래, 그다음.
예수께서 저희에게 이르시되 너희가 반드시 어원아 너를 고치라 하는 속담을 인정하여 내게 말하기를 우리의 들은 바 가버나움에서 행한 일을 내 고향 여기서도 행하리라 하리라.
네.
네.
그러니까 이제 선지자가 고향에서는 인정을 못 받는단 말이지. 그 다음.
또 가라사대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선지자가 고향에서 환영을 받는 자가 없느니라.
네.
아멘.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그 말씀을 고향에서 했단 말이야. 자기가 자라나신 곳. 이것이 이제 하나님의 모략이에요. 모략. 하나님의 모략인데 다 알 수 있게 하는 것도 모략이 아니잖아요. 모략은 이제 모르고로 하는 거죠. 모르고로. 그러니까 이제 예수님이 하필이면은 고향에서 할 필요가 없잖아요. 딴 데 가서 해야 되지. 그러니까 이제 이런 모략의 신을 우리가 받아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하시는 역사를 우리가 분별할 수가 있어야 된다. 예, 그래야 이제 예수님을 받아들일 수가 있는데, 자, 그러면 이제 예수님께서 혼자서만 하시느냐? 우리도 그 사역에 아까 이제 동역자라 그랬죠? 동역자라 그랬으니까 우리도 이제 한번 가서 보겠습니다. 이사야 49장 2절 3절 어제도 읽었지만 한번 읽어보세요. 시작. 내 입.
내 입을 날카로운 칼같이 만드시고 나를 그 손 그늘에 숨기시며 나로 마강한 살을 만드사 그 전통에 감추시고 내게 이르시되 너는 나의 종이요 내 영광을 나타낼 이스라엘이라 하셨느니라.
네.
아멘.
자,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우리를 1절에 보면은 택하죠? 섬들아 나를 들으라, 원만 백성들아 귀를 기울이라. 여호와께서 내가 태에서 나옴으로부터 나를 부르시고, 예? 복중에부터 나를 부모부터 이름을 말씀하셨다. 그래 이제 하나님께서 이 사명자를 불러가지고 이제 9절과 2절과 같이 입을 날카로운 칼을 만드신다는 거죠. 이게 좌우로 날쌘 검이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우리 입을 막 쭉 빼가지고 막 칼을 만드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입에다가 말씀을 심어주는 거죠. 그래서 그 말씀이 이와 같이 이한 검같이 나가고 또 마구한 살같이 해서 이 나중에 막 살이 나가. 어제도 읽었지만 스가랴 9장도 보면은 우리가 당긴 활 먹힌 살이 되게 하시면 하나님께서 그 위에 나타나가지고 하나님께서 쏘시겠다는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이제 우리를 지금 여기서 연단하면서 말씀을 조금 준비하게 하시는 것은 언젠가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들어서 쓰신다는 거죠. 그래서 이제 이 별을 붙들고 있다는 게 이 사람을 붙들고 있는 거죠. 이 사람. 그리고 하나님의 손그늘 속에 감춰놓고 정통 속에 감춰놓고 언젠가는 하나님께서 이 사람을 쓴다. 그래서 너는 나의 영광을 나타낼 자다. 언젠가는 이렇게 쓰임을 받을 때 영광이 나타나겠죠. 예, 그러니까 지금은 지렁인 줄 알았는데 하나님 막 이가 날카로운 타자기까지 하고 막 좌우로 날쌘 검까지 쓰고 하니까 하나님 영광이 나타난단 말이죠. 예, 그러니까 이제 하나님께서 이렇게 우리를 쓰시기 위해서 지금 무장을 시키는 거죠. 무장을 시키는 거죠. 자, 우리가 에베소서 6장도 한번 보면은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었는데, 자, 11절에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이제 마귀의 궤계를 능히,
마귀의 궤계를 능히 대적하기 위하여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어라. 우리의 씨름은 혈과 육에 대한 것이 아니요 정사와 권세와 이 어두움의 세상 주관자들과 하늘에 있는 악의 영들에게 대함이라. 그러므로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취하라. 이는 악한 날에 너희가 능히 대적하고 모든 일을 행한 후에 서기 위함이라. 그런즉 서서 진리로 너희 허리띠를 띠고 의의 흉배를 붙이고 평안의 복음의 예비한 것으로 신을 신고 모든 것 위에 믿음의 방패를 가지고 이로써 능히 악한 자의 모든 화전을 소멸하고 구원의 투구와 성령의 검 곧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라.
예.
아멘.
자, 그러니까 모든 것을 다 하나님 전신갑주를 입는데 결론이 뭐냐면은 구원의 투구와 성령의 검, 곧 하나님 말씀을 가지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의 입에서만 좌우로 날쌘 검이 나오는 게 아니고 우리도 성령의 검을 가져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야 마귀의 궤계를 대적하고 승리하게 된다는 거죠. 그래서 이 말씀이 지금은 이제 말씀이 아무것도 아닌 것 같지만 이 말씀이 권세가 돼가서 나가는 거죠. 그래서 이제 예레미야도 내가 말할 줄 모릅니다. 나는 못합니다. 그랬는데 내가 네 입에 이어준 말을 가지고 하면 된다. 그러니까 이제 나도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오늘 전할 말씀을 내 입에 이어주세요. 이렇게 기도하는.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입에 이어준 그 말씀이 때가 되면은 불이 될 때가 온다 이거죠. 자, 예레미야 5장 14절을 한번 읽고 기도합시다.
자, 1장에서는 하나님께서 예레미야의 입에다가 말씀을 이어줬다 이렇게 돼 있고, 여기에서는 시작.
그러므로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노라. 그들이 이 말을 하였은즉 볼지어다 내가 내 입에 있는 나의 말로 불이 되게 하고 이 백성으로 나무가 되게 하리니 그 불이 그들을 사르리라.
네, 내가 너에게 이어준 그 말이, 입에 있는 그 말이 이제 불이 될 때가 온다 이죠.
아멘.
그리고 백성들은 나무가 돼가지고, 그러니까 불이 나가서 그 나무를 살려버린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제 불이 된다, 방망이가 된다, 칼이 된다, 검이 된다, 이런 말씀이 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을 주셨는데, 갑자기 이 말이 막 칼로 변하고 막 불로 변하는 게 아니라 그 말씀 자체가 불이 될 수도 있고 칼이 될 수도 있고 방망이 될 수 있고 철장이 될 수가 있다 이거죠. 예, 그리고 우리가 이렇게 하나님 말씀을 잘 무장하고 있어야 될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